여러분, 오늘은 교통사고를 예방하고 안전하게 보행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친구들은 지각을 할 것 같은데 신호등이 빨간불일 때 어떻게 하나요? 빨간불이지만 차가 멀리 있으니 건너간다? 신호가 바뀔 때까지 기다린다? 선택에 따라 어떤 결과가 기다릴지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빨간불이지만 건널 경우입니다.
아, 지각이다, 지각.
야, 플리마, 오늘도 지각? 나 먼저 간다.
아씨, 어떡하지? 아, 완전 지각인데. 아, 아, 진짜. 아.
야, 그냥 건너. 차 안 와.
아, 근데 빨간불이니까 안 될 것 같은데.
아, 어차피 여기선 차도 느리게 달리잖아. 너가 더 빨라.
그래, 지각보다 낫지.
괜찮아? 그렇게 뛰어들면 위험해.
빨간불이지만 급한 마음에 달려간 풀리피. 조금만 늦었어도 차와 충돌할 수도 있었어요. 정말 위험했어요. 여러분, 절대 따라하면 안 되겠죠? 그렇다면 신호가 바뀔 때까지 기다리면 어떻게 될까요? 다음 영상 시청해 볼게요.
우와! 지각이야. 우와! 우와! 아! 아, 제발, 제발! 아, 제발 변하지 마라! 아! 아, 아, 빨간불이네. 아, 언제 다시 기다려. 아, 그래도 빨간불을 건너다 사고 나면 큰일이니까 기다려야겠다. 엄마야! 아, 건너가면 큰일 날 뻔했잖아. 아, 휴, 다행이다.
초록불의 길을 건넌 꽃잎이는 다행히 무사히 학교에 도착했습니다. 학교 앞은 어린이 보호구역이라 차가 느리게 달리지만 가끔 그렇지 않은 자동차들도 있다는 사실. 그래서 안전하게 빨간불엔 멈추고 초록불에 건너야 교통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들 학교가 끝나고 빨리 집에 가고 싶죠? 이럴 경우 어떻게 할지 생각해 볼까요? 골목길에 많은 차들이 줄지어서 주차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기가 집으로 빨리 가는 지름길이죠. 눈앞에 움직이는 차는 없는 듯하고 집에는 빨리 가고 싶고, 이럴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 건가요? 지름길이니까 주차된 차들 사이로 빨리 뛰어간다? 아니면 늦더라도 돌아간다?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요? 먼저 주차된 차들 사이로 뛰어나갔을 경우입니다.
어, 나 이제 엄마 오실 시간이야.
아, 그래? 이제 그럼 나도 가야겠다. 안녕.
안녕.
내일 봐.
내일 봐. 빨리 집에 가야 되는데 지름길로 갈까? 어, 어! 깜짝이야.
지름길로 가기 위해 주차된 차 사이를 빠르게 뛰어간 네이피. 하마터면 큰 사고가 날 뻔했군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양 옆에 차가 주차되어 있다 보니 네이피의 시야가 가려진 상황이었습니다. 네이피는 차가 없는 줄 알고 달려나갔지만 옆에서 다른 차가 오고 있었죠. 결국 당장 눈앞에 차가 보이지 않더라도 주차된 차들의 시야가 가려 이동하는 차를 내가 못 볼 수도 있고 운전자가 나를 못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집에 빨리 가려고 선택한 지름길이지만 네이피는 집에 못 갈 수도 있었던 상황. 그렇다면 비처럼 돌아간다면
빨리 집에 가야 되는데 지름길로 갈까? 아니야, 혹시 몰라. 안전한 길로 가자. 다녀왔습니다.
안전한 길로 돌아갔더니 시간은 조금 걸렸지만 무사히 도착했네요.
승용차뿐만 아니라 트럭이나 버스 주변에서도 조심해야 해요. 특히 체험학습 날, 휴게소에서 신난 마음에 움직이는 버스를 보지 못하고 사고가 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럴 경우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할 건가요? 버스에서 내려 버스의 뒤쪽으로 빨리 이동하려는데 갑자기 버스가 주차를 위해 후진할 때 버스 뒤로 빨리 지나갈 건가요? 아니면 기다릴 건가요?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지금부터 들려줄게요. 설레는 봄, 우리가 기다리는 건 바로 현장 체험학습. 버스에서 친구들과 과자도 먹고 학교를 벗어나 새로운 곳에 가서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고 또 맛있는 도시락도 먹고 말만 들어도 신나지 않나요? 그렇게 버스에서 친구들과 즐겁게 이야기하는 사이 버스는 현장 체험학습 장소에 도착했어요. 뒷자리에 앉아있던 플리피는 마지막으로 내렸죠. 선생님과 친구들이 버스 뒤편에 모여 있었고 플리피도 모여있는 곳으로 이동하려 했어요. 그때 버스가 주차를 하기 위해 후진을 시작했어요. 플리피는 버스가 빠르면 얼마나 빠르겠어 라고 생각하며 버스 뒤로 빠르게 이동하려는 순간 뒤로 달려든 플리피를 보지 못하고 버스는 계속 후진을 했고 플리피는 큰 사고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만약 플리피가 버스가 멈출 때까지 기다린 후 버스를 피해 이동했으면 어땠을까요? 당연히 다칠 일이 없었겠죠. 이처럼 주의하지 않아 발생하는 안전사고로 인해 나의 체험학습이 악몽으로 변할 수도 있기에 우리는 조심해야 해요. 교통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건 올바른 보행자 안전수칙을 지키는 것. 세이피가 천천히 알려줄게요. 신호를 지키고 좌우를 확인하며 길을 건넌다. 주차된 차 사이로 갑자기 뛰어나가지 않는다. 버스나 대형 차량 주변에서는 차량이 멈췄는지 확인한다. 보행 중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는다. 항상 인도로 걷고 도로 가장자리는 조심히 이동한다. 나의 목숨을 앗아갈 수도 있는 교통사고, 정말 한순간에 일어나기 때문에 내가 먼저 조심합시다.